둘, 하나, 둘, 하나, 둘, 찍는다. 한 장 착하, 두 장 착하, 세 장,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하는 거는
아우, 동생들이 더 잘하네. 동생이 딱딱 맞잖아. 동생은. 저거 지그자기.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그네 선수권 나가면 금메달 리스트들이다. 에?
네?
그 올림픽 종목에 시소타기, 그네타기 하면 금메달 리스트들이야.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한다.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집에 그네 있는.
있어? 그렇구나.
엉덩이도 있어요.
여기 꽃 중에서 제일 이쁜 꽃이 무슨 꽃이야? 제일 이쁜 꽃. 여기서. 꽃 이름 알아, 몰라? 이게 무슨 꽃이야, 이 꽃.
아는 것도 있어요.
이거 무슨 꽃이야?
몰라요.
코스모스 몰라?
알아요.
코스모스 알지?
코스모스요?
코스모스.
알아요.
저 옆에 있는 것은?
뭐요?
백일홍 몰라? 백일홍?
네, 그거는 몰라요.
집에서 꽃 키워?
아니요?
꽃 키우는 사람 없어?
저는 대나무 개운죽 키워요.
오, 개운죽도 좋지.
저는 식물 요만한 거 키워요.
저 핑크색이 뭔지 알아? 핑크색?
아니요?
과꽃 들어봤어? 과꽃?
아니요?
꽃 이름 하나도 모르네.
저는 마리모하고 나무 같은 거.
근데
꽃 이름 아는 거 있어? 집에 뭐, 무슨 꽃 펴?
저는
이거 단풍이
무슨 꽃? 집에 무슨 꽃이 있어?
꽃이 아니라 과일을 하는데
어?
어떤 거?
우리는 사과랑 그리고 네, 그리고 토마토.
어떤 꽃이 있어요, 집에? 사과나무 있어, 집에? 우와, 부자다. 토마토도 심고. 우와, 대단하다.
거의 다 심었어요.
우와, 너희 집 어디, 저기, 저 개 있는 집 거기야? 집이 어디인데? 거기 개 이렇게 네 마리 키우는 집? 세 마리 막 무서운 거 있는 집? 거기 아니야? 거기 개 막 무섭더라고.
저는 고양이하고 강아지 키워요.
아야.
거기 막 개 막 이렇게 무서운 집 있잖아. 식당 뒤에 있는 거.
제 남자애하고 저하고 남매예요.
남매야? 집이 어디야? 당두평?
가까워요.
여기 건너편? 여기? 아, 그렇구나. 아저씨는 저기 살아. 아저씨는 저기 살아. 저기.
전 요게 수동을 안 해요.
저기 보면, 저기, 내가 저로 지나갈 거거든?
네.
저기 뭐냐면, 해바라기. 해바라기 들어봤어? 해바라기?
해바라기요? 네.
저 해바라기가 되게 많이 폈잖아.
네.
저기 길 건너 보이지?
네.
해바라기야, 해바라기.
오.
굉장히 많지, 위아래가.
근데
내년에는 더 멋있을 거야.
해바라기에서 그냥 해바라기 씨가 아예 떨어져요?
많지. 기름 짜는 거야. 그 해바라기 기름이 이렇게 몸에 좋대.
맛없을까요?
아니야, 좋아.
근데 저는 저희 집은 저기 못 봤어요.
사람은 있잖아.
어디야?
그냥 삼킨데.
개 한 마리 키우는.
개 있는지? 저기 식당 위에 있는 집 아니야?
맞아요.
그지? 그 개 있는 거요. 담에서 막 이렇게 매일 멍.
개 한 마리.
한 마리야? 두 마리가 아니고? 두 마리 같던데?
조금 그렇게
한 마리야? 가끔 운동도 시켜, 여기?
근데 하얀색이에요.
아, 근데 개를 키우는 건 좋은데, 아, 어떤 사람이 개똥도 이렇게 해서 막 여기다 싸고 그냥 가. 그러면 안 되겠지요?
네.
여기도 개똥이 있어. 아저씨가 개똥을 많이 치웠거든? 근데 지금도 꽃 있는데 개들이 똥 싸고 막 그냥 간다?
네.
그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되지? 그지?
저는요, 저희 강아지들 산책은 많이 안 해요.
안 하고, 그지? 근데 이뻐서 안 할 것 같아.
거의 두 번만 <laughs>
뭐해?
자, 아저씨 갈게. 아저씨 밥 먹으러 간다. 안녕.
안녕히
갈게. 안녕. 다음에 사진 찍어줄게. 아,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여기는 꽃이 안 예쁘다.
작년은 이뻤는데 올해는 안 이뻐요. 작년에 이뻤거든요.
아, 그래요?
작년에 되게 이뻤어.
올해는 많이 시들었네.
씨앗을 받아가세요, 씨앗을. 큰 다음에 씨앗을.
아,
씨앗 한 개 받아가면 엄청나게 펴요. 예, 씨앗을.
그러니까. 씨앗은 아직 안 맺었어요.
예, 그거 머리에다 꽂으시려고?
아, 예.
어? 예? 예, 꽃순이 하시려고?
예.
제가 열심히 정성껏 가꾼 거니까 용서해 드릴게.
어머, 진짜요?
예, 예. 이거 다 저거 다. 늘.
아, 그러셨구나.
이 동네 안 사세요?
감사합니다.
놀러 왔어요? 이 동네 안 사세요?
여기 살아요.
어디 당두평?
아니요, 저기 운수리.
운수리?
네.
운수 삼리?
예.
아, 운수 삼리가 당두평인데?
예. 당두평.
그 혹시 마을에 간, 부녀자님 아세요?
예, 예. 몰라요. 이사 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렇구나. 전 여기 수동골 찰리라고 합니다. 찰리. 예.
음,
아주 집에 그 마당이 있어요? 꽃 심을 때?
있어요.
아, 그러면 그 꽃씨를 좀 갖고 가셔. 이쁜 것들. 예.
그러게. 이거 갖고 너무 이뻐.
예. 이게 작년에 너무나 이뻤어요.
늦게까지 펴.
근데 올해는 이게 너무 가물어 가지고 너무 물 주고 하더라도 이게 안 되더라고.
아, 그래도 예쁘네요.
아, 근데 씨앗을 받아가야 이뻐. 이게 너무 색깔이 이쁠 거예요. 작년 사진 보면 놀랄 거야.
더 이따 받아야 되겠다.
예. 조금, 예.
감사합니다.
거기 당두평에 뭐 하려고 하냐면 내년에 그 설악초 아세요?
예, 예, 그거 하자.
그 하얀 거 이쁘잖아요. 거기 앞에 두고 요것을 좀 언덕길에다 쭉 심으려고 그래. 그래서 이제 부녀회장님 만나가지고, 아, 내가 또 혼자 하기 너무 힘들어. 작년에는 거의 다 혼자 했거든. 새벽 2시, 새벽 3시까지 이거 신고.
거기다 갖고 심어도 이쁜데.
이게 과꽃이야.
이거 말고 보라 색깔도 있는데.
예, 보라도 있고 빨간색도 있어요.
예, 너무.
그래서 이제 그건 마을마다 이렇게 좀 주제를 갖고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어디 프리빌라 사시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
송악이에요, 송악.
아, 송화? 그러시구나. 다음에 저기 꽃 심을 때 좀 도와줘요. 내년에. 아시겠죠? 예, 들어가세요. 용서해 드릴게. 그것도, 그것 뜯어가세요. 그것도 괜찮아. 예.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뜯어간다고 야단치면, 예, 더 역반응이 나기 때문에, 예, 잘했다고 했습니다. 저 정도 양호합니다. 어떤 그 여자분께서는 뿌리채 뽑아가고, 그런 사람도 있었고, 별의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이 거리가 잡초가 아닌 정말 어떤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난다면 참 좋겠죠. 담벼락에는 또 어떤 것이 잘 클지는 모르겠습니다. 으쌰. 자, 하나, 둘, 하나, 둘, 언덕길 올라가고, 자, 으쌰, 시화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인 옆에서, 자, 의자가 다 수명을 다했습니다. 기증자를 찾고 있습니다. 시화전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 백일홍이 이제 꽃씨를 맺고 있습니다. 아, 올해 정말 가뭄 때문에 꽃들이 많이 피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부분길 지나서, 자, 여기 있는 백일홍 꽃은 다 제거가 됐고, 여기에 심었던 꽃들은 올라왔지만 전혀 안 됐죠. 여기는 이제 시화전이 진행되고 나면 이제 시인 옆에 시화가 전이 되고 있습니다. 능소화, 삶의 여배, 하늘강 뜨는 별, 피마자, 단비 속의 연꽃 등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아이고, 인존 김상환 대표님이 전화가 왔어서 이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비비비비비비.